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께 건강 솔루션을 전해드리는 TV닥터처방전 이승재입니다. 오늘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요, 나이가 들면 꼭 챙겨야 하는 질환, 만성 폐쇄성 폐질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호흡기내과 전문의 류영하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만성 폐쇄성 폐질환, 이름부터 되게 낯설고 어려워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질환인가요?
네, 이름 그대로 만성, 오랜 자극에 의한 또 폐쇄성, 기도 폐쇄가 비가역적으로 진행된 폐질환입니다. 다른 퇴행성 질환과 마찬가지로 오랜 시간 외부 자극에 의해서 기관지가 서서히 손상이 되고 누적되고 하면서 굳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공기의 통로인 기관지가 굳어지게 되면서 수축되고 이제 그로 인해서 호흡곤란을 느끼고 좁은 기도 안에 객담이 조금만 발생을 하더라도 남들보다 크게 호흡곤란 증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공기의 통로가 수축되는 질환이군요. 그러면 숨 쉬는 게 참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 어떤 이유로 생기는 겁니까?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지만 가장 흔한 원인은 매일매일 노출될 수밖에 없는 흡연에 의한 담배 연기입니다. 주방의 가스에 의한 자극도 원인이 되고 또 먼지, 분진에 장시간 노출되는 직업에 의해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래 반복해서 서 있으면 발에 굳은 살이 생길 수 있는 것처럼 어, 일회성 노출이 아닌 외부 물질에 의한 장기간 반복되는 기관지로의 자극이 원인이 됩니다. 또 우리나라는 결핵 유병률이 높습니다. 결핵과 같은 감염성 질환에 의해서도 염증 반응에 의해서 물리적으로 진한, 질환이 진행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는 극히 드문 어, 유전적인 원인도 서양에는 드물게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나라의 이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가 어떻습니까? 좀 많습니까?
실제 그 환자는 굉장히 많을 걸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추정치인 더블유에이치오의 보고에 따르면 어, 전 인구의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유병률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이 중 의사에 의해서 진단되는 경우는 육 퍼센트 미만 정도로 이제 조사되고 있고요. 어, 실제 유병 인구에 비해서 진단이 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의 씨오피디 유병률은 사십 세 이상의 양성, 남성에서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여성에서는 팔 퍼센트 정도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이 중 구십사 퍼센트가 경증입니다.
실제 유병률에 비해서 진단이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증상을 기다리다가는 시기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발생하기 전 이제 검진을 통해서 미리 확인하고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증상이 발생했다면 이미 심각한 기관지 손상을 입은 상태이므로 어, 치료의 반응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치료는 더 나아지는 것보다 퇴행성이기 때문에 어, 더 진행하지 않도록 이제 병의 경과를 이해하고 앞으로 진행될 퇴행을 줄이는 것을 더 큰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손상이 진행된 이후, 다시 말해서 증상이 발생한 이후에 치료를 하는 것은 이미 망가진 기관지가 많아진 이후에, 즉 보호할 기관지 기능이 크게 남지 않았을 때 치료를 시작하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담배 연기나 주방가스, 먼지, 직업적인 분진에 오래 노출되었거나 어, 결핵을 치료한 적이 있다면 매년 폐기능 검사를 확인해서 조기에 검진해서 증상이 없을 때 치료로 얻을 수 있는 것이 많을 때 이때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관련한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선생님께서 사연을 잘 들으시고요. 그다음에 그에 맞는 처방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네, 사연 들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사십 대 남성입니다. 한 달 전부터 숨이 깊이 잘 안 쉬어집니다. 기침과 가래에다 가끔 이렇게 심장이 빨리 뛸 때도 있고 증상이 어릴 적 앓았던 천식과 비슷해서 천식에 좋다는 생활 속 요법, 음식들 이런 거 다 챙겨봤습니다. 아, 그런데 병원의 검사 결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 진단을 받았습니다. 네? 만성 폐쇄 뭐, 뭐라고요? 생전 듣도 보도 못한 명, 병명이라 앞으로가 막막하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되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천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헷갈려 하실 것 같은데 이거 두 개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선생님, 진짜로 천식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 좀 혼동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구분하나요?
천식은 주로 알러지에 의한 일시적인 기도 폐쇄로 인한 호흡 증상을 느끼는 것을 말합니다. 어, 알레르기 자극이 사라지면 다시 정상 기능으로 회복하게 됩니다. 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이미 그 퇴행된 기관지 기능에 의해서 꾸준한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만성적인 객담에 의해 이제 또 만성 기관지염, 또 진행된 기관지 퇴행에 의한 호흡곤란이 지속되게 됩니다. 어, 주변 또래나 동료, 친구보다 내가 운동 능력이 어, 또 호흡하는 능력이 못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이제 검사 받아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천식은 일시적으로 기도가 부었다가 빠지는 거고, 만성폐쇄성폐질환은 어, 골격의 관절염처럼 이미 기관지가 굳어서 돌아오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네, 일시적인 증상이냐 꾸준한 증상이냐 이렇게 좀 크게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만성 폐쇄성 폐질환인지 아닌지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단하게 되죠?
그 가장 쉬운 방법으로는 그 폐기능 검사를 통해서 확진할 수 있습니다. 또 흉부 엑스선이나 씨티를 통해서 구조적인 변형을 확인을 할 수 있고, 이 구조적인 변형이 보인다면 폐기능 검사를 해서 확실하게 진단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십 세 이상의 흡연자라면 매년 저선량 흉-, 흉부 씨티와 또 폐기능 검사를 진행해 보십시오. 비흡연자라도 과거에 흡연했거나 또 먼지나 분진에 노출이 많이 되었거나 취사 연기, 난방 연기에 장기간 노출되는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다면 매년 정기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 검진과 조기 검진의 좀 중요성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진단받고 나면 예후는 어떤가요?
그 증상이 없는 상태에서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게 되면, 또 관리를 한다면 평생 만성폐쇄성 폐질환으로 인해 큰 고통 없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발생될 정도로 진행된 경우에는 치료를 시작을 하더라도 폐기능 악화는 지속되게 됩니다. 또 치료하지 않을 때보다 폐기능 악화의 정도가 줄어드는 것이지 크게 호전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다른 퇴행성 질환의 특징과 마찬가지로 조기의 검진이 중요합니다.
네, 퇴행성 질환이기 때문에 만성 폐쇄성 폐질환 역시 완치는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가 좀 뭘 해봐야 도움이 될까요?
그 가장 중요한 점은 기도에 노출되는 자극을 중단시키는 겁니다. 흡연을 하고 있다면 금연, 절연을 하고, 외부 환경에 의한 노출이 있다면 불가피하다면 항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가능하다면 환경을 바꾸어 주셔야 합니다. 흡입기를 통해 만성기도 염증 반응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긴 하지만 이미 발생된 또 진행된 기관지의 퇴행은 정상기관지로 회복되지 않습니다. 어, 마치 주름살이 생긴 뒤 정상 피부로 다시 돌아오기 힘든 것처럼요. 네, 그리고 체중 유지를 할 수 있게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면서 꾸준하게 운동을 통해서 약해진 기관지에 의한 전신적인 반응이 진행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기도에 가해지는 외부 자극을 줄이는 게 좀 중요했는데요. 선생님, 그럼 혹시 그 약을 통한 치료 방법은 없을까요?
먹는 약은 중요하지 않고요. 중요한 약제는 흡입기입니다. 폐기능이 크게 악화되는 경과를 정상 노화 속도로 퇴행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흡입기는 사용법이 생소하기 때문에 잘 사용하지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흡입기를 잘 들이마셔서 기관지 끝까지 전달을 해야 어, 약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눈이 건조할 때 안약을 사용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기도의 만성 자극에 대해서 흡입기를 통해서 기도 점막의 염증 반응을 직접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질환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하고 평생 꾸준히 흡입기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코너는 오엑스 퀴즈로 알쏭달쏭 긴가민가한 건강 속설을 올바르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선생님, 문제 내주시죠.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폐암과 무관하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과 폐암, 그럼 뭐 똑같이 폐 쪽에 문제가 있는 거니까요. 저는 어, 정답 X 하겠습니다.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꾸준한 만성적인 자극에 의해서 발생하는 질환이고 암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꾸준한 만성적인 자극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그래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있는 경우 암의 발생 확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년 정기적으로 흉부 씨티 검진이 필요합니다.
음, 네. 둘이 무관하지 않다. 그래서 정기검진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선생님, 다음 문제 주시죠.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심혈관 질환과 관련 있다.
심혈관 질환과의 관련성, 어, 이번에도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음, 아니요, 관련 없을 것 같습니다. 정답 X 하겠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어, 뭔가요? 왜 그렇죠?
네, 어, 기관지의 염증 반응에 의해서, 이 만성적인 염증 반응에 의해서 점진적인 그 염증 반응이 악화가 됩니다. 악화되고 진행될 수가 있고요. 전신혈관 염증에도 영향을 끼쳐서 심혈관 질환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증상이 없더라도 흡입기를 평생 꾸준히 유지해서 전신 기능에 악영향을 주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심혈관 어, 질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군요. 다음 문제 주시죠.
만성 폐쇄성 폐질환은 평소 휴식만 취해야 한다.
아무래도 좀 폐가 안 좋다고 보면 운동량이 많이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만 있나요? 정답 X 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꾸준한 운동을 통해서 근손실을 줄이고 또 근육량을 늘림으로써 향후에 발생 가능한 호흡곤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운동 능력을 더 좋게 할 수도 있습니다. 흡입기만 사용, 사용한다고 해서 운동 능력이 좋아지지 않거든요. 노력이 필요합니다.
티비닥터 처방전 벌써 마치.
그럼 아직 생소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유병률이 높은데요. 검진을 하지 않으면 모르고 지나가는 수가 많습니다. 나쁜 공기의 영향에서 벗어나고 또 조기에 흡입기 치료를 시작하면 평생 건강한 기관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위험인자가 있다고 느끼신다면 반드시 매년 검진을 통해서 평생 건강한 기관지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티비닥터 처방전 다음 주에 만나요.
만나요.